안녕하세요. 말랑갱이의 말랑갱이에요. 오늘은 종이인형 유치원 종이인형 채리의 유치원 생활을 찍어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할까요? 고고싱! 쿨쿨. 냠냠. 아가야 일어나렴. 지금 유치원 갈 시간 다 됐다. 엄청나게 지났는데. 아, 엄마 어쨌든 그냥 일어나야 되겠다. 유치원 갈게. 유치원 옷 입고 올게요. 아니, 먼저 세수하고 와. 네, 엄마. 아, 다 했으니까 옷 갈아입어야지. 옷장. 어머나! 내 옷이 벗겨지려고 했다. 뭐 입지? 유치원복 입어야 되니까 이거랑 이거 입어야지. 갈아입어볼까? 유치원복 다 갈아입었다. 아가야, 준비 다 됐니? 네. 그럼 오늘 유치원 생활 잘하고 와라. 유치원에서 재밌게 놀고 또 또 또 놀고 계속 놀고 밥 먹고 아침에도 밥 먹고 집에 돌아왔다. 꽤 즐거운 시간 됐니? 네. 오늘도 그렇게 즐거운 생활을 하고 잠을 들고.